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마가복음 6장 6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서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아멘. 18세기 영국은 웨슬리와 휘필드가 이끄는 대부흥 운동이 전국을 휩쓸고 있었죠. 수많은 도시와 사람들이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믿었었죠. 성령의 일하심이 가득했고 그 부흥의 운동은 분명했지만 특이한 것은 18세기 영국 사람들은 선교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정론 때문인데요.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영혼은 반드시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알아서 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예정론이죠. 물론 하나님이 정하신 영혼은 반드시 구원을 받죠. 그런데 어떻게 구원을 하실까요? 꿈을 통해서? 아니면 특별한 계시를 통해서? 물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나요? 꿈을 꾸셨나요? 아니면 하나님의 어떤 계시가 있었나요? 또한 이 18세기 영국 사람들은 이 선교에 대하여 예수님이 사도들에게만 주신 굉장히 더 특별한 사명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누구의 일이다? 사도들에게만 주어졌던 일이다 라고 말이죠. 만약 오늘 말씀을 읽을 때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선교사나 사역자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이다라고 생각한다면 18세기의 영국 사람과 같은 생각이죠.
지금 예수님을 통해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지금 임하는 중이거든요. 그러면 이 땅에 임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확장되고 완성이 되는가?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완성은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고 하여 끝이 아니라 제자들을 통해 이후에 완성되고 확장이 되는 것이라는 거죠. 누군가 나가서 하나님 나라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그 복음의 씨앗을 심을 것이냐 말 것이냐, 복음을 들을 것이냐 말 것이냐는 나중에 문제고, 중요한 것은 제자들이 나가서 그 복음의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완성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누가 제자인가라는 거죠. 12사도만 제자인가요? 아니면 교회에서 제자훈련 프로그램을 받아야 제자인가요? 제자란 첫째로 스승과 가까이 하며 배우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는 누구냐? 스승을 가까이 하여 배우는 자가 제자라는 것이에요. 6절 후반절에 보면 예수님이 마을을 두루 데리고 다니시면서 가르치시죠. 그러니까 지금 시대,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교회에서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받았냐? 아니면 교육부 목회자와 학생의 관계? 아니면 뭐 교회 등록하여 다녔다? 아니면 어느 학교를 졸업했다고 하면 자신이 제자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사실 학생과 선생, 프로그램 이수자와 강사의 관계이지 스승과 제자의 관계라고는 할 수는 없어요. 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의 핵심은 이 교육적인 시스템이 아니라 도제식으로 만들어지거든요. 도제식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죠. 스승이 제자와 함께 하면서 기초부터 교육을 다 하는 거예요. 오랜 시간 스승과 함께 하면서 스승의 전문 지식, 또 기술, 인격, 마음의 상태까지 다 체계적으로 배우는 것이죠. 의사들도 보면 어떻게 합니까? 병원에 살잖아요. 살면서 교수와 전공의와 인턴으로 이 도제식 교육을 받거든요. 특히 정형외과나 신경외과 같은 경우는 정말 작은 실수에도 생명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정신교육, 또 치료의 과정, 또 기술, 또 의사의 사명, 이것들을 모두 다 교수와 함께 하면서 배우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누군가와 동거하면서 배우는 것은 쉽지 않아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죠. 저도 스승되는, 저한테 선생님 되시는 목회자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그들 분들에게 배울 때 어떻게 했냐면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하여 그분 근처에 살면서 6년 동안 배웠죠. 거의 매일 봤다고 할 수 있어요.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밥도 같이 먹고 운동도 하고 같이 씻고 하면서 인격과 또 정신적인 부분과 또 삶에 대한 또 마음에 대한 것까지 많은 것들을 또 보고 배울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의 핵심은 어디에 있냐면, 잠깐 뭔가 프로그램을 이수하는 것, 잠깐 뭘 배우는 것에 있지 않아요. 함께 함으로 배우는 것에 있어요. 근데 이것은요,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학교나 성경 공부 같은 시스템 안에서는요, 사실 인격적인 교제를 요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격적인 교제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배우고 또 그것을 수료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냥 배우고 수료장 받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가까이 함으로 배운다는 건 뭐냐면 스승의 허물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정확한 표현은 스승의 내가 생각하기에 허물처럼 보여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처음엔 좋아요. 많이 배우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스승을 평가하거나 정죄하게 되어 있어요. 제자들은 다 이런 교만한 시간들을 지나거든요. 왜 저것밖에 못 가르치나? 왜 저걸 저런 식으로 가르치나? 더 나은 것이 없는가? 왜 저렇게 행동하는가? 등등등. 그래서 여러분, 2년만 지나면 대부분 다 떠납니다. 10명이 시작하면 한두 명 남고 8명은 다 떠나요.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겠어요? 왜 베드로가 고난받아 죽는다는 예수님을 꾸짖었겠냐는 거죠. 둘 다 지금 이 제자 파송의 무리에 속해 있었거든요. 이적을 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요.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큰 믿음을 가졌던 자들인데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꾸짖냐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자신들의 생각과 다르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죠. 왜 죽는다는 말을 하느냐? 왜 군사를 일으키지 않느냐? 왜 사람들을 모으지 않느냐? 같은 것이 결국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파는 일에 가장 큰 동기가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과 같이 살았으니까 예수님이 방구 끼고 트름하고 화내고 또 음식 먹고 여러 가지 모습들을 봤겠죠.
우리가 연인이었다가 부부가 되면 뭘 보게 되죠? 네, 쌩얼도 보게 되고 양말 거꾸로 벗어던지고 밥도 개걸스럽게 먹는 것 보고 방구도 빵빵 끼는 것을 보면 마음이 달라지는 것이죠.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계속 같이 있는 것이에요. 그렇게 스승을 정죄하고 평가하는 과정이 극복이 되면 거기서부터 또 배우게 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 이러한 판단과 정죄의 자리에서 가룟 유다는 뭘 했냐? 예수님을 팔았고 베드로는 계속 같이 있었죠. 단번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전의 세계관과 신학과 인생관이 바뀌지 않아요. 스승에게 배우고 스승을 정죄하고 싸우고 다시 배우고 또 스승을 정죄하고 싸우고 배우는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제자가 되는 것이죠. 잠시 만나서 얘기를 듣는 것은 감동은 될 수 있지만 삶이 바뀌지 않아요. 스승과 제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내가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말씀과 그 나라 백성의 삶을 배우겠다고 생각된다면 같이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그러면 언제까지 계속해야 하는 건가요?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인정할 때까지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는 됐다 배울 게 없다 하고 가는 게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그 관계를 인정할 때라는 것이죠. 저도 그 공부하고 배울 때에 때가 됐다고 느꼈거든요. 그때에 저를 가르치는 분에게 가서 물어봤죠. 내가 당신에게 배웠고 당신이 내 스승이다라고 말해도 되는가라고 말이죠. 그렇게 서로가 인정하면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되어 배운 대로 살게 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과 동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시는 것들을 직접 보여주셨죠. 이 얘기는 뭐냐면 제자들도 예수님과 같은 동일한 사역을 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고난도 그렇게 같고요. 그리스도인들도 도제를 통해서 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이에요. 신학교를 졸업했다고 하여 성경 프로그램을 수료했다고 하여 제자는 아니에요. 그 선생되는 목회자나 교사나 지도자를 가까이 하여 배우는 것이죠. 말씀의 해석도 배우는 것이고요. 은사와 기도와 성령의 사역 모든 것을 사실은 스승에게서 배워서 나오는 것이죠. 나의 스승은 예수님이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그거 역시도 사실은 다 어떻게 배우는 거냐? 자기의 스승에게 배우는 거예요. 제자의 계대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저의 스승도 예수님의 제자이고, 저도 스승에게 배운 저도 예수님의 제자이고, 저도 예수님의 제자를 양성할 책임을 가지는 것이죠. 둘째로 제자는 누구냐? 스승의 통치를 받는 자가 제자예요. 스승의 통치를 받는 자. 7절에 보면 둘씩 둘씩 보내시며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보내시며를 그 헬라어로 보면 그가 둘씩 둘씩 보내시기 시작했다, 또는 그가 둘씩 둘씩 보내심으로 통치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내다가 주동사가 아니에요. 시작하다, 통치하다가 주동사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이 시작했다, 통치했다는 동사가 중간태예요. 아까 문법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이 뉘앙스를 살려서 제가 번역을 해보면, 그가 자신을 위해, 그가 자기를 위해 둘씩 둘씩 보내기를 시작했다. 그가 자신을 위해 둘씩 둘씩 보내심으로 통치했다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제자는요, 스승의 통치를 받아요. 그리고 동시에 스승을 위하는 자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보내진 자들이지 자신들을 위해 보내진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여기가 좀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그럼 내 인생은 뭐란 말인가? 내 인생은 뭐란 말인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있어야 하는데 내가 예수님을 위해 있다는 것이 마치 이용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우리는 고백하죠. 예수님 우리의 왕이라고. 하지만 통치받고 싶지는 않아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지만 주인으로 삼고 싶지는 않아요. 사실 같은 말인데. 예전에 제가 말씀 나눌 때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신다 했더니 어떤 학생, 정직한 학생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착취하는 것이냐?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친구가 생각한 건 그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예수님을 위해 있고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한다? 그럼 우리가 착취당하는 것인가? 라고 말이죠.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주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하여 강자가 약자의 것을 빼앗는 이 힘의 원리로 생각을 해서 그래요. 그것밖에 보지 못해서 그래요. 예수님의 통치는 힘의 원리로 우리를 착취하고 또 이용하여 큰 세력을 만들고 권력을 가지기 위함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힘으로 로마를 때려 부시지 아니하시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시잖아요.
통치하심으로 섬김을 받으려 하심이 아니라 자기 목숨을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은요, 좋은 목자, 또 좋은 왕, 좋은 주인이세요. 자신의 유익을 위해 자기 백성을 착취하고 이용하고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제자는요, 예수님의 통치를 받아요. 예수님을 위하여 모든 일을 시작하죠. 저번 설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는 예수님이 뭘 하실 것이다, 뭘 주실 것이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삶에 관심이 없다든지 돕지 않는다든지 우리를 방치한다는 얘기가 절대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있다는 것이죠. 때문에 귀신을 쫓았다고 하여, 또 병자를 고쳤다고 하여, 많은 헌금을 하였다고 하여, 좋은 학교에 갔다고 하여 자신을 자랑할 것이 없어요. 사실 자랑하는 마음 자체 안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힘의 원리가 있는 거예요. 내가 너보다 더 큰 힘을 얻었다, 더 큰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것이죠. 그곳에는요, 분열과 다툼, 시기, 죄의 흔적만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가요? 아니면 교회를 출석하는 사람인가요? 출석하는 사람이라면 실망의 때에, 또 예수님이 이해가 되지 않는 그때에 떠나게 되어 있어요. 자신을 위해 기대했던 것과 다르기 때문이죠. 제자는요, 이때도 주님 곁에 있는 거예요. 물론 주님께 실망하고 정죄하는 그때에 함께하는 것은요, 쉽지 않아요. 분명 쉽지 않아요. 이해가 되지 않는 환경에서 정말 우는 것 외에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입장에서 예수님 곁에 계속 있는 자가 제자이고 그때에 배우게 되는 것이죠. 이런 제자들이 나가서 전한 복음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제자가 됐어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그럼 제자가 나가서 하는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냐는 것이죠. 실제적인 하나님의 나라예요. 8절과 10절의 제자들의 이런 차림이나 이런 모습들은 당시 떠돌이 철학자들과 비슷해요. 이게 견유학파라고 하는데, 가진 것 없이 개처럼 이리저리 떠돌며 구걸하며 이 세상은 가짜이기 때문에 신경 쓸 것이 없다, 그러니까 이원론을 전했던 철학자들이 있었거든요. 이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의 그 형태나 하는 것을 봤을 때 견유학파라고 생각을 했겠죠. 철학자들이 전하는 메시지는요, 사실 지식의 전달이고 관념적이에요. 실질적이지 않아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지만 지식이나 관념적으로 믿어요. 삶과 관련이 없는 어떤 지식과 정보 같은 것, 하나의 어떤 감동과 또 위로 같은 것 말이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는 다니지만 사람들이 나의 다름을 알아보지 못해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시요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자 되신 것을 알고 있지만 삶은 관계가 없죠. 인문학과, 체육과, 직업과, 학원과 종교 같이 하나의 선택사항인 것뿐이에요. 언제나 타협이 가능한 신앙, 하나의 선택사항, 교양 과목 정도로 우리가 신앙을 가지는 것이죠. 교양 과목이기 때문에 굳이 이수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것이죠. 제자들이 나가서 전한 하나님의 나라는요, 지식이나 관념으로 끝나지 않아요. 마음에 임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언젠가 가게 될 나라가 아니에요. 실제적인 나라, 이 땅에 임한 나라, 우리 삶의 변화를 경험하죠. 그래서 귀신이 쫓김을 당하고 병든 자가 낫고 실제적인 도움을 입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가 이곳에 임했기 때문이죠. 12절에 그들은 회개하라고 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회개하다는 그 동사 자체가 돌아가다, 또 바꾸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이전의 주인에서 새로운 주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면 삶은 당연히 바뀌죠. 지금으로 치면 예를 들어 집 주인이 바뀌면, 전세를 살고 있는데 집 주인이 바뀌면 세입자의 삶에도 영향을 받잖아요. 전세 가격이 오른다든지 계약이 연장 안 될 수도 있고 이런 거 말이죠. 13절에서 제자들이 행한 주된 일들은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이전 주인이 쫓김을 당하고 새로운 주인의 오심을 알리는 것이죠. 이전 주인이 떠나고 새 주인에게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 나라가 드디어 오고 있다라는 신호예요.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 땅에 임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인이 오셨다는 소식이죠. 하나님 나라가 올 때 병든 자가 낫는다는 선지자의 예언을 또한 보여주고 있죠. 정보만 전하는 자들은, 지식을 전하는 자들은, 감동만을 주는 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않아요. 현 세상이 엉망이다 말만 하죠. 잘 될 것이다 위로와 격려의 말만 하죠.
제자들이 증거한 하나님 나라는 마음의 평안과 위로를 전달하는 나라가 아니에요. 실제로 왕이 바뀌었고 통치하는 나라이고 삶으로 이를 경험하는 나라이죠. 하나님이 좋은 왕이시면 능력과 권세가 있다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백성의 실질적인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을 지시겠죠. 자기 나라 백성이 굶어 죽으면 그 왕의 무능함이 드러나는 것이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일으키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세우셨죠. 예수님은 우리의 실질적인, 실제적인 주인이요, 통치자요, 왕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고 합니까? 주님, 주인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예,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또 그 백성으로 주님을 떠나지 않고 함께함으로 배워야 해요. 이런 부분에서 사실은 이제 교회에서 이런 그 제자의 계대 또 떠나지 않음의 또 모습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먹든지 마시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통치를 따라 주님을 위하여 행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제자이죠. 주님의 제자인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으므로 신실함을 드러내고 주님은 그 통치에 실패하지 않으심으로 자신의 신실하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언약의 관계가 완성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확장은요, 우리와 같은 제자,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서 지금도 확장되고 있고 완성되어지고 있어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이해하고 주님의 뜻을 이 땅에 드러낼 때에, 그러니까 이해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드러낼 때에 그런 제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완성되는 것이죠. 지금도 진행형이에요. 제자로 살다 보니까 선교지에도 가는 것이고 또 가르치기도 하는 것이고 은사를 나타내게 되는 것이고 돈을 벌고자 하는 것이고 좋은 학교에 가고자 하는 것이는 거죠. 고린도후서 5장 15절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렇죠? 왜냐하면 제자이기 때문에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제자입니다. 이 제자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지금도 확장되고 완성이 되는 것이죠. 저 역시도 또 우리 역시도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받은 거예요. 누군가를 통해서 다른 예수님의 제자를 통해 그 소식을 듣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고 확장이 되는 것이죠. 각기 부르심에 따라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해요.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통치를 인정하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이 분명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